자, 우리 내일 회사형을 이기기 위해서 피파 온라인 시작한 지 7일차 만에 400만원을 현질하신 분 한번 나와보세요. 어디 계십니까? 지금 이분은 팀도 못 정했고, 그러니까 감성 따윈 필요 없고 오로지 성능으로 상대방을 후드려 패고 싶은 그런 모습들에서 지금 좀 스쿼드를 요청하시는 건데, 1720억으로 성능팀을 짠다.
헤이드 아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혹시 뭐 원하는 전술은 있어요? 평소에 축구를 좋아하십니까? 루카쿠 쓰다가 짜증나서 팔았다. 오케이, 오케이. 사실 피파 온라인의 시작을 스쿼드를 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유형의 스쿼드를 짤 것인가를 잡는 게 중요해요. 패스 패스하다가 침투 좋아해요. 스피디한 축구 좋아하시는구나. 일단 그러면 굴리트예요. 굴리트 하나 넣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1700억 정도 팀이면은 어떤 굴리트를 써야 될까? 굴리트 맥 썼다고? 그러면 한 단계 올리자. 무리하더라도 첼골까지 조금 올려가지고 조금 굴리트의 맛을 한번 느끼게 할까요? 패스 패스 패스를 한다 그랬으니까 신보석 532가 지금 중앙에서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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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투해서 골 넣기에 전 최적화라고 봐요. 그리고 이 자리에 공미 굴리트 들어간다? 벌써 어떤 느낌인지 감 오죠. 굴리트가 이제 있는 상황에서 스쿼드를 짜면은 첼시, 밀란, PSV, 뭐 페예노르트 이런 거 있지만 성능으로 간다. 그러면은 5위로 가도 돼요. <laughs> 그러면은 괜히 고민하지 말고 호날두에다가 호나우두 가자. 아름답다, 아름다워. 그 다음에 키퍼는 꾸르투아.
아이디 밑줄 GAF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랜만에 공식 경기의 정석 첼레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벌써부터 토 나오네.
그냥 여기를 올 양발로 채워버려서 좀 스무스한 경기를 만들어 보겠다. 더브라이너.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양발 줘야 돼. 그리고 맥브라이너 정도가 되지 않을까. 초보자분들이 마요만큼 쓰기 좋은 게 없는데 요렇게 바란 지금 있는 거 쓸게요. 리디거, 바란 한 자리는 사실 라모스인데 토티가 좋은 건 넘사는 맞습니다만 먼저 꿀팁 드릴게요. 3백이면은 사실 주공만 써도 별 문제 없어요. 리스 제임스 넣어야 되고 한 자리가 들어가야 되는데, 버트란트, 아, 이 첼시지? 끝! 아, 이러면은 5-1호로 양쪽 다 받고, 버틀란트, 리스 제임스, 호나우두, 호날두, 굴리트, 더브라이너와 요렌테, 양발잡이 미드필더들로 활용을 하고요. 위디거, 라모스, 바란이면은 수비 알아서 합니다. 고민할 거 없어요. 알아서 하고, 요렇게 하면은 버틀란트와 리스 제임스가 측면에서 플레이 다 할 수 있고, 호날두와 호나우두 다 주고, 5-2-3 첼레알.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왜 발락 없냐, 뭐 에시앙 없냐, 흔히 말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적폐가 왜 없냐, 요런 얘기들을 지금 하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짰냐면은, 이분 지금 루카쿠 쓰다가 약발 때문에 놓쳐서 팀을 갈아버린 거거든요. 그렇다고 한다면 웬만하면은 양발로 배치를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호날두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얘는 예외예요. 아, 스쿼드가 진짜 참 적폐 쓰려고 좋다. 이게 말 그대로 올바른 스쿼드야. 타겟맨으로 걸려 있습니다. 네, 만약 쓰다가 답답하면은 요거를 뒤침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패스, 패스, 침투 어떻게 하는 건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패스, 패스 두 번 한 다음에 침투 때렸어요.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스루 패스나 QW 스루 패스를 찌르면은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갈 수 있어요. QS가 기본이죠. 오케이, 여기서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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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측면도 열어주는 패스. ZS 할 줄 알죠? 아, 매우 예의 없이 집어넣었구만. 아, 일단 막아줘요. 파이브백은 기다리 막아지고 패스. 이게 양발이고 이러다 보니까 패스 미스 잘 없거든요. 패스. 뭐 들어가면 침투하죠? 그럼 안 주고 들어가서 때려. 골. 때려. 골. 패스. 그리고 다시 패스. 침투. 아, 근데 첼골이 처음에는 수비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공부도 잘해. 첼골 괜찮아. 가성비. 다시 한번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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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다시 톡. 아우, 이 굴리트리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. 그 다음에 역습 당해도 우리에게는 이 엄청난 수비 라인이 버티고 있다. 굳이 나갈 필요가 없다. 알아서 공을 갖다 준다. 뺐으면은 다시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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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측면 침투. 좀 접고 다시 침투. 그래서 주고 마무리. 애들이 그냥 알아서 쭉쭉 들어가죠. 패스, 패스, 침투, 골. 이거 맞죠? 찌르고 찌르고 주고 마무리. 아, 진짜 미쳤다. BTB보다 첼굴이 좋은 것 같아요. 톡, 톡, 다시 톡. 미쳤다. 와, 이게 그 실축 윙어들의 오버래핑 아니, 윙백들의 오버래핑 아닙니까? 진짜 호도는 진짜. <laughs> 야, 진짜 말도 안 된다. 1700억 감성 따윈 필요 없는 오로지 성능 스쿼드 만들어봤고요. 4일 7일 동안 400만원 현질한 보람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일 형님 찌바르고 오세요. 예, 화이팅!